여러분, 하나님께서 선악과를 동산 중앙에 두신 이유가 무엇이라 했습니까? 이미 인간에게 그 모든 유혹과 시험을 이길 수 있는 힘과 능력을 주셨기 때문이고, 또 스스로 먹을까 먹지 말까를 선택할 수 있는 그 상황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동산 중앙에 있는 열매를 따먹지 않기를 바라시고 그런 모습을 보시기를 기뻐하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할 수도 있고 하지 않을 수도 있지만 그런 상황 속에서 우리들의 선택이 하나님께서 먹지 말라고 하셨으니까 나 안 먹어 라고 자발적인 순종의 선택, 그것을 보기를 원하셨고 우리의 그런 선택이 하나님께 영광이 되기 때문에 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의 인생도 그렇습니다. 아담이 살던 동산 중앙에 선악과가 있었던 것처럼 우리의 가정과 직장과 삶의 터전의 그 중앙에 매일 선악과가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 곁에 아담과 하와를 유혹한 뱀이 있었던 것처럼 우리 삶의 중심에도 우리를 늘 유혹하고 시험에 빠뜨리려고 하는 사단이 선악과를 먹으라고 계속 유혹할 것입니다. 그러니 이 선악과는 여러분, 우리의 삶의 중심에 놓여있는 이 선악과는 우리가 선택하면 우리를 죄짓고 타락하게 만드는 선악과가 되는 것이고, 우리가 그것을 거절하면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선악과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우리 삶의 터전의 중앙에 있는 선악과를 우리를 타락하게 만드는 선악과로 만들지 말고 오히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려드리는 그런 선악과로 만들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것이 쉽지 않겠죠. 그것이 쉽지 않겠지만 우리와 함께 하시는 성령님께서 그때마다 하나님의 말씀이 기억나게 하시고 왜곡하지 않고 온전히 순종하도록 힘과 능력을 그때마다 공급해 주실 것입니다.